어, <clears throat> 맞불 시너지 도형의 이동을 봅시다요. 참고로 이 파트는 개념 자체는 진짜 한 십 분 얘기하면 끝이거든? 음, 근데 만약에 뭐 너네가 여기 문제를 푸는데 어렵게 느껴져. 뭐 이해가 하나도 안 돼. 그럼 결론이 뭐냐면은 이 단원이 만약에 어렵게 느껴진다? 그러면 평면 좌표, 직선의 방정식, 그리고 원의 방정식에 나오는 기본적인 유형하고 공식들이 숙지가 안 되어 있는 거, 안 되어 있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있는 문제들이 잘 안 풀린다? 그러면은 뭐냐? 요 파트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유형하고 공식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 그리고 나서 요 단원을 다시 보는 게 훨씬 나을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게 시간이 덜, 덜 걸릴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그 유형과 공식이라는 건 뭐 쉽게 말해서 이거야. 그 시너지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유형별로 요 박스에 나와 있는 공식들 있지 않냐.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요 도형의 이동 쪽 문제들이 뭐냐, 쉽게 풀려. 개념을 먼저 뭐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도형의 이동이라는 거는 뭐냐, 우리가 평면 좌표부터 해가지고 평면 좌표 다시, 그러니까 우리가 평면 좌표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 그리고 뭐니 원의 방정식 해가지고 좌표 평면 위에 점 그리고 직선 그리고 원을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잖냐. 그렇게 나타낸 점과 직선과 원을 이번에는 뭐야? 뭐 X축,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을 하거나 또는 X축이나 Y축을 기준으로 접었다 펼쳐. 그렇, 그것을 배우는 게 도형의 이동이라는 파트야. 참고로 이 도형의 이동은 크게 두 개로 나뉘어져. 방금 말한 것처럼 X축, Y축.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오른쪽, 왼쪽, 위, 아래로 이동을 하는 뭐냐, 평행 이동 개념. 그리고 접었다가 펼치는 대칭 이동. 이렇게 크게 음, 두 가지로 나뉘어져. 그리고 평행 이동은 다시 또 두 가지로 나뉘어져. 점을 이동하는 거와 식을 이동하는 걸로. 요거는 아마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언제냐? 일 학기 기말 시험 때 배웠을 거야. 이 차 함수를 하면서. 점은 뭐 보통은 이제 이렇게 기억하지. 점을 이동할 때에는 부호 그대로. 식을 이동할 때에는 뭐냐? 부호 어, 반대로. 뭐 요런 얘기지. 어떤 얘기냐면은 어떤 얘기냐면은 좌표 평면에서 x, y라는 점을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면은 평행이동을 뭐냐? 하면은 부호 그대로 부호 그대로 x 더하기 a, y 더하기 오케이, b가 돼주더라. 그리고 좌표 평면에 있는 어떤 x, y에 관한 식을 어떤 x, y에 관한 식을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면은 뭐야? x 대신에 x a, y 대신에 y-b를 대입해주면 된다. 요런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말한 걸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주자라면은 뭐냐? 요런 거야. 뭐 기역 니은이라고 할까? 기역에 관한 예를 들어 주자라면은 <clears throat> 좌표 평면 위에 예를 들어 일, 삼이라는 점이 있어. 근데 나는 요 일, 삼이라는 점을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칠만큼 평행이동을 시켜 줄 거야. 그러면 그 평행이동을 한 점의 좌표는 뭐니? 일 더하기 오를 한 육, 삼 더하기 마칠을 한 뭐 마사가 될 거다. 요런 얘기를 한 거지 방금. 어. 그리고 니은에 관한 뭐니? 예를 들어 주자라면 뭐냐? 요런 얘기지. 예를 들어서 뭐 좌표 평면 위에 예를 들어 이엑스 뭐 더하기 뭐 삼와이 제곱 삼와이 어, 제곱 마이너스 오가 영이라는 식이 있어. 엑스와이에 관한 어떤 식, 엑스와이에 관한 어떤 방정식이 있어. 참고로 이렇게 엑스와이에 관한 방정식을 고등수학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 엑스와이에 관한 방정식을 이렇게 어, 나타내. 자, 어쨌든 근데 나는 뭐 얘를 x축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냐, 뭐로 할까? 뭐 아무렇게나 칠만큼 y축으로 마 사만큼 평행이동을 해볼게. 결론은 뭐냐? 그러면 뭐 요 x 대신에 부호 반대 x 마이너스 칠을 대입해주고 그리고 요 y 대신에 어, 부호 반대 y 플러스 뭐야 사를 대입해 주어야 돼. 나머지는 뭐 그대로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적어 주어야 되겠지. 중삼 그 일 학년 이 학기 이 차 함수 쪽에서 했었을 거야. 오케이. 요 얘기고. 요게 이제 평행이동에 관련된 뭐니 개념이고, 그리고 뭐냐 대칭 이동은 요런 거지. 그러니까 대칭 이동은 뭐 점을 이동하든 식을 이동하든 똑같아. 점을 이동하든 식을 이동하든 똑같아. 근데 뭐 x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할 때에는 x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할 때에는 결론만 얘기하면 y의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돼. 그리고 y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clears throat> 뭐니 할 때에는 <clears throat> x의 부호만 오케이 반대로 해주면 돼. 그리고 뭐냐 원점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할 때에는 뭐 x, y의 부호 모두 반대로 해주면 돼. 그리고 뭐냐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해줄 때에는 x, y 자리 바꿔 주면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야? A, b에 관하여 뭐냐? 점대칭을 해줄 때에는 A, b에 관하여 어떤 뭐 요거는 이렇게 적어야겠다. 뭐 x, y라는 점을 뭐니 A, b라는 점에 관하여 점 대칭을 해주면은 뭐가 되느냐? 이에이 마 x, 이비 마 y가 되죠. 요거는 여기 아까 내가 뭐 기역 니은이라 적어놨으니까 뭐로 할까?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뭐 시읒.
정도라고 해볼까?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다시 말을 하는데 도형의 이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 도형의 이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좌표 평면의 좌표 평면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이동을 하는 뭐냐? 평행이동의 개념. 평행이동의 개념. 그러니까 오른쪽, 뭐야? 왼쪽, 위, 아래 이동을 하는 평행이동의 개념. 그리고 뭐야? 접었다가 펼치는 대칭이동의 개념으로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뉘어진다라고. 그리고 평행이동은 다시 또 두 개로 나뉘어져. 점을 이동하느냐, 식을 이동하느냐로. 대칭이동은 여기 보다시피 다섯 개로 나뉘어진다라고. 음, 평행이동을 할 때에는 점을 이동할 땐 부호 그대로고 뭐야? 식을 이동할 땐 부호 반대로 가. 오케이? 그리고 대칭 이동을 할 때에는 점을 이동하나 식을 이동하나 어, 구별할 필요 없어. 결론은 구별할 필요 없어. 근데 X축 대칭할 땐 Y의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돼. 그러니까 얘를 뭐냐? 들어줄게. 예를 들어 뭐 일, 삼이라는 점을 예를 들어서 요 디귿에 관련된 예다. 그걸 옆에다가 적어두는 거야. 어, <laughs> 그 얘를 일, 삼이라는 점을 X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뭐냐? Y의 부호만 반대가 돼. 요게 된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로 할까? 뭐 이엑스 뭐 더하기 삼와이 마오가 영이라는 식을 뭐 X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뭐라고? Y의 부호만 반대가 된다라고. 그래서 얘는 그러면 이엑스 y 대신에 부호 반대니까 마 y 집어넣으니까 요 놈이 되겠지. 오케이. 어, 마찬가지로 리을에 관련된 뭐냐? 예를 들어 주자라면 뭐 예를 들어 일, 삼이라는 뭐냐? 점을 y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x의 부호만 반대가 된다라고. 그래서 요 놈이 될 것이고, 그리고 요 식을 요 식을 뭐야? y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x의 부호만 반대가 된다라고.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하니까 뭐니? 마 이엑스. 나머지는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마찬가지로 뭐야? 미음에 관련된 예를 들어주자라면 일, 삼이라는 점을 원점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x, y의 부호가 모두 반대가 된다. 요거 된다. 예를 들어 뭐야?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마 오가 영이라는 식을 원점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x, y의 부호가 모두 반대가 된다. 라고. 그래서 뭐냐? 얘가 되겠지. 어, 그리고 비읍에 관련된 예를 들어 주자라면 일, 뭐 삼이라는 점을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요 xy 자리 바꿔주면 된다라고. 예를 들어 이엑스 더하기 뭐야 삼와이 마오가 영이라는 식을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은 xy의 자리만 바꿔주면은 뭐냐 된다 라고. 그래서 뭐 얘는 요 놈이 되겠지. 자, 그리고 뭐야, 예를 들어서 뭐 일, 삼이라는 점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A, B라는 점에 관하여 대칭을 하면은 오케이, 뭐가 되냐? 어, 이에이 마 일, 뭐야 이비 마 삼이 돼준다라고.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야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마 오가 영이라는 식을 뭐 A, B에 관하여 점대칭을 해주면은 뭐가 돼준다라고? X 대신에 뭐야 이에이 마 X, 아, X 요거 아 요거는 근데 좀 예들기가 애매하겠구나. 요건 일단 뭐 건너뛰게. 하여튼 자, 다시 <laughs> 한번 뭐냐 정리를 하자라면은 다시 한번 정리를 오케이 해 주자라면은 도형의 이동은 개념적으로 너네가 알아야 되는 게 지금 내가 적어준 게 끝이야. 지금 내가 적은 게 끝이야. 크게 도형의 이동은 두 가지로 나뉘어지더라. 뭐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이동하는 평행 이동의 개념과 그리고 접었다가 펼치는 대칭 이동의 개념. 평행 이동은 그리고 다시 또 두 가지로 나뉘어지더라. 점을 이동하는 거와 식을 이동하는 거. 점을 이동할 때에는 부호 그대로. 식을 이동할 때에는 뭐냐? 부호 어, 반대로더라. 반대로다. 얘만 알면 되고. 대칭 이동은 그리고 X축 대칭 이동, Y축 대칭 이동, 그리고 뭐야? 원점 대칭 이동, 그리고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 그리고 A, B라는 점에 관하여 대칭 이동하는 다섯 개 있더라. X축에 관하여 대칭 이동하면은 Y의 부호만 반대가 되고, Y축 대칭하면은 X의 부호만 뭐야? 반대가 되고, 원점 대칭하면 엑스와이의 부호가 모두 뭐야? 반대가 되고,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하면 엑스와이 뭐니? 자리 바꿔 주고, 그리고 X, Y라는 점을 A, B에 관하여 점 대칭을 해주면은 뭐다? 이러한 점이 돼주더라. 도형의 이동에서 개념적으로 너네가 알아야 되는 거는 요게 끝이다. 만약에 너네가 도형의 이동 문제를 근데 자꾸 멘붕이 와, 문제가 안 풀려, 어, 앞에 단원의 유형이나 공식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이 단원에서 우리가 다루는 문제들이 뭐냐면은 도형의 이동 전에 평면 좌표, 거기서는 평면 좌표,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 그리고 원의 방정식을 배웠잖냐. 어, 이렇게 배운 것들을, 이렇게 배운 직선이나 원이나 점들을 도형의 이동을 이용해서 이동을 할 거야, 말 그대로. X축, Y축으로 이동하거나 또는 뭐 대칭 이동을 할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공식 같은 걸 모르면 도형의 이동이 아예 애시당초 뭐니 아예 안 되겠지. 오케이. 계속 말하는데 도형의 이동이 잘 안 돼. 앞에 부분 기본적인 내용, 공식 같은 거 한번 복습하고 하는 게 낫다. 그러면 오케이. 자, 개념적으로는 요게 끝이야. 사실 나는 그래서 이제 도형의 이동을 <laughs> 애들한테 방금까지만 딱 얘기하고, 방금까지만 뭐니 딱 얘기하고, 그냥 너네가 알아서 문제 풀면서 나한테 질문해 라고 얘기를 하거든. 라고 뭐니 얘기를 하는데, 오케이. 일단 뭐 개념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할게. 이게 끝- 진짜 이게 끝이거든.